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침마다 뵙는 여러분들로 인하여 행복하고 기쁩니다. 새로운 날 이 좋은 가을, 우리 사랑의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기쁨과 평안을 내려주시고 해결되어야 할 일들을 해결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기다려야 할 일이면 인내와 소망 중에 기다릴 수 있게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할 것을 감사할 수 있는 하루 순간순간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묵상하시겠습니다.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자비로우신 주님, 저희들이 술에 취하지 아니하게 도와주시고 먹을 것을 탐하며 살아가지 아니하고 절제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의 말씀을 청종하고 또 나이든 어머니를 경히 여기지 않고 존귀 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진리를 소중히 여기고 지혜와 훈계와 명철을 가슴에 새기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라 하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몇 년 전 플로리다주 에버글레이즈 늪지대에 이스턴 항공사 소속 여객기가 추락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사고의 원인이 어처구니 없는 것이었습니다. 비행기 착륙 직전 착륙 기어의 작동을 알려주는 전광판에 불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조종사가 전광판을 점검해 보니 다행히 착륙 기어에 고장이 생긴 것은 아니고 전광판의 전구에 이상이 생긴 것이었습니다. 조종사가 전구를 갈아 끼우기 위해 몸을 돌리는 동안 비행기는 거대한 곡선을 그리며 에버글레이즈 늪지대를 선회하고 있었습니다. 전구는 잘 뽑혀지지 않았고 그것을 본 부조종사도 함께 전광판에 매달려 애를 썼습니다. 항공기의 고도는 점점 낮아졌고 급기야 전구를 갈아 끼우고 고도를 다시 높이려고 했을 때에는 이미 비행기는 돌이킬 수 없는 위치에 와 있었습니다. 결국 비행기는 추락했고 수백 명이 목숨을 잃거나 다치고 말았습니다.
실로 보잘것없는 작은 것에 매달리다가 큰 것을 놓친 것입니다. 수백 명의 생명을 잃은 것입니다. 우리가 작은 안일과 세상적인 이익에만 매달리다가 정작 자신의 인격과 신앙과 영원한 생명을 잃는 경우는 없습니까? 산마루교회 이주연 목사였습니다.
내일 할 일을 우선순위에 따라 기록하십시오. 기록한 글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한 후 잠을 청하십시오. 주께서 꿈속에서 지혜와 영감을 주실 것입니다. 또한 쫓기지 않는 경이롭고 여유로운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뭇 지혜로운 믿음의 성공자들이 이 삶을 살았습니다.